친구들 안녕. 선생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씨앗. 오늘은 3월 네 번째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함께할 준비됐나요? 자, 준비가 됐다면 Let's go! 자, 3월의 주제는 그리스도인은 누구인가예요. 3월 말씀 잘 들어주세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우리 친구들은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매일 고백하기로 약속해요. 우리 말씀 고백을 하면 우리 월 말에 작은 선물 있죠. 작은 선물 기대하면서 매일매일 말씀 고백을 해볼게요. 그럼 이제 믿음의 씨앗 책을 펴주세요. 자, 오늘은 네 번째 시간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과 같은 일을 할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주제가 있네요. 나는 영생을 가지고 있어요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께서는 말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말에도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이에요. 라고 돼 있네요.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죠. 하나님께서는 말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세상에 빛이 있으라 했더니 빛이 생겨났죠. 그러면서 세상이 창조가 되었는데, 그런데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있고 그 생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과 같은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똑같은 생명이 있기 때문에. 자, 밑에 활동 한번 볼게요. 이럴 때 우리는 어떤 고백을 해야 할까요? 나의 고백을 찾아서 붙여보세요 라고 돼 있네요. 여기 부록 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생긴 종이가 있어요. 이 부록 같이 한번 같이 준비를 해서 해볼게요. 자, 여기 첫 번째 그림 한번 볼게요. 첫 번째 그림에는 노랑이 친구가 아파서 누워 있어요. 아파서 누워 있고, 여기 두 번째 그림에서는 노랑이 친구가 너무 슬퍼하고 있어요. 옆에 까망이 친구들이 막 놀리고 있어. 얼레리 꼴레리 저 친구는 못생겼대 이러면서 놀리고 있죠. 그리고 세 번째 그림. 와, 1 더하기 1이 뭔지를 모르네요. <laughs> 나는 왜 이렇게 공부를 못하지 하고 좀 좌절하고 있는 노랑이가 있고요. 네 번째 그림을 보면 돼지 저금통에 돈이 하나도 없어요. 돈을 넣고 싶은데 돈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런 친구들한테 어떤 말씀이 필요한지 우리 한번 부록 같이 잘라서 활동을 해볼게요. 자, 여기 첫 번째 보면 나는 건강해요. 나는 아파요. 나는 못생겼어요. 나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나는 지혜로워요. 나는 바보 같아요. 나는 가난해요. 나는 부유해요. 라고 나와 있죠? 여기 잘 보면 힌트가 있어요. <laughs> 힌트가 있으니까 힌트를 잘 보면서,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우리가 어떤 말을 해야 하는지를 같이 생각해 보면서 해볼게요. 자, 일단 부록을 함께 오려볼게요.
자, 첫 번째 그림에 친구가 아파서 누워있죠. 우리 노랑이 친구가 아파서 누워있는데 이럴 때 어떤 말을 하면 좋을까요? 여기 부록에 보면 이렇게 일단 잘라볼게요. 자, 첫 번째 그림에 대해서 나와 있는 선택을 두 가지 중에 할 수가 있는데 어떤 거를 할 수 있을지 한번 우리 친구들이랑 해볼게요. 나는 아파서 누워 있어요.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첫 번째로 나는 건강해요. 그리고 나는 아파요. 근데 이렇게 보면 말이 맞는 것 같긴 해요. 난 아파요. 그런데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은 무엇일까요? 당연하지요. 이거는 나는 아파요가 아니고 나는 건강해요. 나는 건강해요란 말을 할 수 있죠. 나는 건강하기 때문에 더 이상 아플 수가 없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아플 수가 없는 거죠. 항상 건강해요. 나는. 하나님 생명은 완벽하기 때문에 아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첫 번째 그림에는 아이고, 나는 건강해요. 이렇게 붙여놓으면 이 친구가 나는 건강해요 라고 말하면 이제 곧 이 친구는 일어날 거예요. 두 번째 그림. 친구들이 놀리고 있어요. 놀리고 있어요. 아, 쟤는 진짜 못생겼다. 쟤는 정말 너무너무 못생겼어. 넌 누구 닮아서 이렇게 못생겼니? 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나 봐요. 그랬을 때 이 친구가, 노랑이 친구가 어떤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첫 번째, 나는 못생겼어요. 그리고 두 번째, 짜잔. 선생님 가위질을 빨리 해볼게요. 천천히 미리 이거를 준비했다가 같이 해봐도 되고 선생님이랑 같이 자르면서 해도 돼요. 자, 이 친구는 나는 못생겼어요. 저 까망이 친구들이 말이 맞아요. 나는 정말 못생겼어요. 이렇게 고백을 해야 될까요? 아니에요. 나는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예요. 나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나는 하나님을 닮아서 그래서 너무너무 멋져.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정답. 하나님을 닮았어요. 예. 풀칠을 해서 붙여볼게요. 풀칠할 때 끈적끈적하니까 잘 다른 곳에 다 이렇게 풀칠 잘 해서 붙여주세요. 종이가 서로 달라붙지 않게. 자, 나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앞으로 이 친구는 이렇게 울상인 얼굴이 아니고 더 이렇게 멋진 얼굴로 웃으면서 이렇게 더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 나는 어떻게 해요? 아이고.
아이고, 종이를 미리 <laughs> 잘라놓을 걸 그랬네요. 자, 세 번째. 종이를 미리미리 잘라놓을게요. 이 시간 같이 한번 잘라볼까요? 두 개가 남았으니까 빨리 잘라보도록 할게요. 1 더하기 1은 뭘까요? 우리 친구들은 더하기 잘할 수 있을까요? 1 더하기 1은 2죠. <laughs> 이 친구는 1 더하기 1이 뭔지 몰라서 너무 슬퍼하고 있네요. 그림에서는. 근데 자, 종이를 다 잘라가고 있어요. 이 친구가 어떤 말을 하면 좋을지 같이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마지막 종이 자르면 되겠고. 자, 잘랐어요. 이 친구가 뭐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아, 나는 1 더하기 1도 몰라. 나는 바보 같아요. 이렇게 슬퍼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노랑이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과 같은 일을 할 수 있죠. 하나님은 바보 같지 않아요. 하나님은 바보 같지 않아요. 나는 어떻게 고백할까요? 나는 지혜로워요. 나는 지혜롭기 때문에 무슨 일이든지 잘 해낼 수 있어요. 라고 고백하면 되겠죠? 짠! 그래서 나는 지혜로워요. 이거를 한번 붙여볼게요. 자, 이 친구도 이제 지혜롭게 모든 문제들을 다 해결할 수 있어요. 자, 마지막 그림 뭐라고 하고 있어요? 저금을 하고 싶은데, 저축을 하고 싶은데 돈이 하나도 없어. 나는 가난해요. 난 돈이 하나도 없어요. 가난해요. 이런 생각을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지 않죠. 나는 부유해요. 나는 부유해요. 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하나님 생명 안에서 우리는 가난하지 않아요. 항상 부요해요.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면 이 믿음이 믿음대로 말이 역사하게 되죠. 그래서 나는 항상 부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우리는 결국 부요해지는 거예요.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나는 부요해요. 이 친구는 이제 앞으로 더 많은, 이제 더 부요해질 거예요. 그쵸? 자, 우리 이렇게 해서 그림 4가지를 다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우리 노랑이가 어떻게 고백을 할 수 있는지 한번 활동을 해봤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을 받게 되었죠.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생명을 인식하면서 나도 하나님과 같은 일을 할 수 있어요 라고 고백하면서 매일매일 지내도록 해요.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